예. 그래서 녹취하는 거예요.
예.
다시 저 보자. 우리 역전지구대 경위 이의혁, 그리고 지금 현재
예.
예, 예.
김창우 지구대장이신가요?
팀장입니다.
팀장님이 이 사건 때문에 왔어요. 왔는데 제가 그 아까 이름하고 연락처를 가르쳐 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가르쳐 줬어요.
예.
그런데 주민번호까지 요구를 해서 제가 불러줬어요.
예.
그러면서 제가 경위 그 이의혁에게 그 어떤 그 법적 어떤 근거, 법에 어떤 근거에 의해서 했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주민등록법, 직무집행법에 따라서 한 것이다.
예.
그죠? 자, 그래가지고 왜 그래 거기까지 그럼 적어야 되느냐 했더니 상대방이 사건 접수를 원했기 때문이다.
예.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예, 맞습니다. 예.
반론을 제기하고 어디 그런 건 전혀 없었잖아요. 그죠?
예, 예, 잠깐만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제가 끝나고 나서 보니까 이제 얘기하는 사건 진술을 해달라는
예.
예.
그 상태에서 김창우,
감입니다. 감.
경감이에요.
예.
경감이 지금 제가 녹취를 안 하고 지금 이제 하려고 했더니, 아, 녹취하시면서 하라. 이렇게 해서 제가 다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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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러니까 정당하게 집행을 하니까 요구하는 대로 우리 선생님 피해 당에 대해서 우리가 진술해달라고 하잖아요. 그것도 해달라고 하니까 선생님은 계속 그 이야기가 녹취를 안 하시고 있으니까 녹음 안 터지면 녹음하고 필요한 것만 녹음했고 우리 저 해놓은 건 나중에 이것도 근거가 된다 했잖아요.
아니, 네.
피해 당한 분은 어딘데 상세하게 설명을 아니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녹취를 안 하려고 제가 진술을 하려고 그랬는데, 김창우 경감께서, 아니, 저는 이제 적고 이제 얘기, 아니, 그거 잘못했다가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요.
본인이 원래 이게 잘못됐습니까? 본인은 유리한 대로 진술해달라 이 말입니다. 내가 변론해달라 하지 우리가 부정적으로 누가 편파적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됐죠. 됐다.
네, 그러니까
자, 그래서 다시 제가, 우리 김창수 경감이 이제 제가 녹취해가지고 집어넣는데, 다시 이것도 녹취하라 그래가지고 지금 하는 거예요.
오늘 당연히 예.
사건 진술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 안에서 지금 취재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카메라로. 그래가지고 제가 그 앉은 자리에서 그 질문을 하는 사람의 이제 그 영상을 찍으려고 일어났습니다. 일어났더니 그 지금 신고인이 저 뒤에서 카메라 촬영이 있는데 아마 제가 그 아마 방해가 됐나 봐요.
예. 예.
그 사람, 그 말하는 사람의 얼굴을 가렸거나 그렇게 되니까 이 사람이 그거 비켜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제가 아니 같은 얘기라도 말이라도 아 다르고 다르다고 같이 취재를 이렇게 여러 사람이 있어요. 여기 가면 지금 방송국에서. 그래가지고 같은 그 얘기를 하더라도 아, 좀 비켜주십시오. 저 뒤에 우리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그래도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거 비켜 이런 식으로 이 굉장히 그 뭐야 천박하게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화가 나가지고 그래서 뒤로 돌아가서 그분한테 갔습니다. 가서 내가 이분한테는 갔죠.
이분이 하고
가가지고 말을 하더라도 우리 같이 촬영하는 사람인데 말을 하더라도 아가 다르고 어가 다른데 그런 식으로 얘기해서 되겠느냐. 그거 좀 얘기를 해가지고 그 뭐야 잠깐 이렇게 양해를 구하는 게 되지 않느냐 이랬더니 양해를 구했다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돼 있는 겁니다. 녹취가. 예, 그래서 이제 쭉 이어졌는데 나눈 과정에서 이게 어떻게 됐는지, 자, 그래서 이제 밖에 나와서 뭐 그 안에서도 얘기가 있었지만은 밖에 나왔어요. 밖에 나와서 하면서 손가락